에스겔서 이십일 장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 가운데 의인과 악인을 칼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선지자 에스겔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이스라엘을 위해서 탄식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가 에스겔서 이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에스겔 이십이 장은 왜 하나님께서 칼로 의인과 악인을 함께 심판하시는가? 왜 선지자 에스겔은 탄식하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했는가? 라고 하는 이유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죠. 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합니다. 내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가 있고 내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혔으니 내 날이 가까웠고 내 연한이 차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심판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보니까 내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사 절 중반부를 보니까 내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피를 흘리고 우상으로 말미암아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십계명을 지키지 않고 어겼다는 것입니다. 이 피를 흘렸다라고 하는 것은 십계명 가운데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의 내용을 네가 어겼다는 거예요. 대인 관계에 있어서 사랑과 공의를 저버리고 사람들을 학대하고 핍박하고 죽이는 이러한 악한 일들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을 피를 흘렸다라고 하는 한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을 네가 어겼다는 거예요. 우상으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이 말씀은 십 계명 가운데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를 어겼다라고 하는 것을 한 단어로 압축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칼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까닭은 십계명을 지키지 아니하고 불순종했기 때문이다 라고 사 절에서 그 이유를 보여주고 있어요. 십계명을 지키지 아니하고 불순종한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러므로 사 절 하반절이죠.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피를 흘리고 우상을 숭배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이 우상이라고 하는 단어가요, 어떤 단어인가 하면은 굴러다니는 이 통나무, 통나무, 굴러다니는 통나무 이런 뜻이에요. 또 굴러다니는 똥덩어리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이 무엇인가? 아무 생명이 없는 나무 조각에 불과하고, 우상이 무엇인가? 하나님 보시기에 똥덩어리, 더럽고 추하고 가증한 것이 바로 우상인데, 네가 피를 흘리고 이렇게 가증하고 더러운 우상을 숭배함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 어떻게 되었어요? 너희가 만국 가운데 능욕을 받으며 조롱거리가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면 복을 받게 될 것으로 생각하고 우상을 숭배했는데, 우상을 숭배한 결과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무엇과 비슷합니까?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마치 하나님처럼 될 것으로 기대했는데 하나님처럼 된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노예가 된 것처럼, 하나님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노예가 된 것처럼 이스라엘이 피를 흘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일을 자행한 결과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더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여러분들 유대교란 어떤 종교일까요? 유대교. 유대교는 계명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종교입니다. 계명을 지키지 못하면 심판을 받고 계명을 지키면 구원을 받는 종교가 바로 유대교예요. 그 계명이란 바로 십계명을 가리키는 것이고, 그러므로 이 유대인들에게 계명을 비롯한 구약 성경은 참으로 목숨처럼 중요한 거예요. 열세 살이 되면은 성인식을 하게 되는데, 성인식 때 구약 성경 가운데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세 오경은 거의 다 암송할 수준으로 계명을 훈련받게 됩니다. 계명을 교육받게 되고 암송하게 되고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이것이 바로 유대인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열세 살이 되면은 구약 성경 가운데 적어도 모세 오경은 다 암송해요. 창출, 레민, 신, 이 다섯 권의 책은 머리에 다 새겨지는 거예요. 이 정도로 교육을 받고 훈련을 받는데 계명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 계명을 지키지 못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왜 계명에 불순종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피를 흘리고 우상을 숭배하여 만국 가운데 조롱거리가 되는, 왜 이렇게 안타까운 결과가 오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계명은 사람의 힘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지킬 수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누가 계명을 지킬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갖게 된 신자, 하나님이 은혜로 선택하시고 은혜로 믿게 하신 신자, 믿게 하신 신자, 그들이 계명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마음과 능력과 소원을 공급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으로 나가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믿음 없이, 은혜 없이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기독교는 어떠한 종교인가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기독교는 유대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유대교가 아니에요. 계명을 지켜서 구원받는 종교가 아닙니다. 계명을 지켜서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기독교는 은혜로 선택을 받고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능력과 소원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계명대로 순종하는 종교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은혜가 먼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이 먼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계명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공급받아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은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이 삼십 절 말씀을 한마디로 말해서 예루살렘 성을 멸망 가운데 구원할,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한 사람을 내가 찾아보았는데 그 한 사람을 내가 찾지 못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동일한 말씀이 예레미야 오 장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을 내가 찾았는데 그 한 사람을 찾지 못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예레미야 오 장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구원받지 못한 이유, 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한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죠. 남유다 백성들 가운데 누가 예수를 믿는가 하나님께서 찾아보셨는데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분은 오직 의로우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뿐인데 그 아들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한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거룩한 성도 한 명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거룩한 성도 한 명이 있는가를 하나님께서 찾아보셨는데 그 한 명이 없어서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삼십 절을 사 절과 연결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 같으면 누가 계명을 지킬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누가 누가 계명을 지킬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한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그 성도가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과 사랑을 힘입어서 주 예수께서 생명을 주시기까지 하신 그 사랑을 누리는 성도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생명을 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누리고 있는 성도만 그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받지 못한 자는 사랑할 수가 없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누린 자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자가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계명을 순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유대교에 생명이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계명을 내가 내 힘으로 내가 노력해서 지킬 수 있다고 하는 착각을 버려야 돼요. 그리스도와 연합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한없는 사랑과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게 되면 우리가 계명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계명대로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공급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연합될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에스겔서 이십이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칼로 심판하셨는가 라고 하는 그 이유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계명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들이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계명을 지키려고 노력했지만 십계명을 지키는 일에 철저하게 실패하고 말았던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들이 계명을 지키지 못했던 이유는 그들 안에 예수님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분, 우리를 모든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계명을 지키는 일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주 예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과 더욱더 연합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심령 안에 영이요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더욱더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주님의 생명과 능력과 사랑을 우리에게 더욱더 공급해 주셔서 말씀을 사랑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이웃을 우리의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복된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오늘 이 새벽에도 충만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